제백사십육 편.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평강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총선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혹시 사전투표를 하시지 않으셨다면 오늘 꼭 반드시 투표하셔서 한 표의 중요한 행사를 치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투표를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그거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귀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방법은 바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 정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투표를 하는 것이죠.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이 선거에 우리가 기도하고 뽑은 그 후보자들이 꼭 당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선거에 참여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정치인들이라면 너무 지긋지긋하다, 이 사람도 싫고 저 사람도 싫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해서 어느 누구이든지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의 한 표를, 귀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세상은 우리의 뜻대로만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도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는가 하면, 그리고 기쁘고 감사한 일들도 많을 때도 있는 것이지요. 시편의 많은 고백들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도는 정말 어려움과 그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기도도 있었고요. 또 어떤 기도는 너무나 기뻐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즐거워하는 그러한 기도도, 그런 시편의 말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시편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보여주는 듯한 그러한 성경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 묵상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기도해야 될지, 또 우리는 이것 가운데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인지, 우리의 인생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며 또 어떻게 이겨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우리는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은 망가진 축복과 기쁨으로 끝나는 인간사 전체를 보여주는 축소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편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갈 겁니다. 마지막 이 다섯 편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다섯 편은 기쁨으로 넘쳐나는 그런 정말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시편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늘 찬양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는 그날도 우리는 두려움과 그 염려 가운데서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함께 찬송하면서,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의 고백, 이 세상 떠날 때 찬송, 찬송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삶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의 그 이 시편의 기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들은 정말 우리의 삶이 다하는 순간까지 내 평생토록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마지막은 찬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그 영원한 곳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편의 이 고백들을 우리가 계속 보게 될 때에 참다운 기도는 깊어질수록 찬양이 된다라는 사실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시편의 많은 고백들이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계속 깊이 가면 깊이 갈수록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마지막은 찬양으로 끝나게 되는 시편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이 정의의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의인들을 사랑하신다고, 나그네들을 보호하신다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신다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이 땅 가운데 가난하고 헐벗은 이들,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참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편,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충분히 가졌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연약하고 가난한 이들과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고, 상처 입은 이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 가운데서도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는 이 투표라는 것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그 손길들을 통해서 정치인들이 선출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을 통하여서 이런 하나님의 정의들이 세워지는 것이죠. 홀로 아이를 키우는 미혼모들, 그리고 장애인들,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어디에 몸둘 곳 없는 그러한 나그네들, 외로운 사람들, 노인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세상, 바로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그 일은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또 우리는 소중한 투표를 인하여서 우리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정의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고백을 마침내 찬양으로 이끄실, 평생에 우리의 찬양이 되실 우리 하나님의 이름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주리고 갇히고 몸이 불편하고 심령이 지치고 정처 없이 떠돌고 혼자 아이를 키우는 엄마 또는 아빠들을 보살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 하나님을 세상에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선거일입니다. 정말 그들의 말을 대변해 줄 수 있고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는 그러한 정치 지도자들이 꼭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그래요, 오늘 사일오 이십일 대 국회의원 그 총선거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여서 꼭 하나님께서 쓰시는 정직하고 그리고 진실되며 의로운 그러한 정치인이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가 정치에 휘둘리지 않도록, 교회가 어떤 정치적인 색깔을 띠고 살아가지 않도록, 그것은 교회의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정치 지도자들을 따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교회는 결코 이런 정치에 휘둘리는 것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가 교회답게 사용되게 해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 땅 가운데 가난한 이들, 또 힘든 시간을 보내는 모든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